구로파크골프협회 이.취임식 행사에 참석해 주신 내빈과 우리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내빈 여러분과 회원 여러분께서는 전면 왼쪽에 있는 태극기를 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본협회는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사일 제이 대 구로구 파크골프협회 회장 선거에서 조성환 후보자가 단일 후보로 출마하여 회원 종목단체 협회규정 제십구 조 삼, 삼 항에 의하여 투표 없이 당선인으로 결정됐음을 보고드립니다. 구로구 파크협회를 위하여 사 년 동안 수고하시고 물심양면으로 노력하, 노력하시고 이임하시는 정부길 회장님을 소개해드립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제이 대 협회장으로서 구로구 파크골프협회를 더욱 발전시키고 훌륭히 이끌어가실 새로 취임하시는 조성환 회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에, 우리 협회를 위해 사 년 동안 에, 수고하신 정부길 회장님께 공로패 및 순금 수여가 있겠습니다. 수여는 조성환 신임 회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두 분 앞으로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구로구 파크골프협회 초대 회장으로 재임하시면서 구월 및 십팔월 구장의 조성과 운영을 위하여 헌신적으로 노력을 하였으며 특히 회원들의 화합과 건강 증진을 위하여 기여한 공이 지대함으로 전 회원의 뜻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팔일 구로 파크골프협회 회장 조성환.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부상으로 저 성금 한 돈이 수여되겠습니다. 자, 꽃다발 드리시고, 자, 자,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오늘 이 새로운 회장단과 임원진들의 정기 총회장에서 참석해 주신 서울시협회 정장수 협회장님과 구로체육회 부회장님 김용훈 부회장님이 이 취임식의 자리를 뜻있게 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시길 고맙고, 또 조성환 신임 회장님과 임원진 여러분들, 회원 여러분들 뵙고 나니까 정말 지나간 칠 년 동안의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구월 달에 스물두 분의 창립 멤버들, 지금 여기 몇 분 안 계시는데 시작해서 칠 년, 삼 년 동안은 인준도 못 받은 채 세월했고, 사 년 동안은, 어, 정상적으로 해서 우리 구로협회가 열두 개 클럽에 칠백팔십여 명의 회원이 작년 말 현재였습니다. 서울시 협회에 등록되어 있는 이십 개 협회 중에서 일, 이 위를 순위 다툼을 하는 비약적인 큰 협회로 성장하는 데는 여기 계시는 창설 임원님들과 회원님들의 적극적인 협조, 그게 없었더라면은 감히 이런 훌륭한 협회가 됐다고 감히 자부하는, 또 서울시에서 이십칠 월 구장을 보유하고 있는 유일한 우리 협회라는 것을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신경은 썼지만은 이 모두가 우리 회원님들 협조 없이는 안 되고, 특히나 작년같이 수마에 시달릴 때 몸소 장익이나 또 모든 임원님들, 회원님들 솔선수범 복구 작업에 힘쓰셔서 이런 좋은 구장을 갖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새로 발족되는, 오늘 새로 시작하는 조성환 신임 회장님과 또 새로운 임원님들 여러분, 또 회원 여러분들을 여, 요즘 여에 따라서는 전국 이백십오 개 협회 중에서 내년에는 최우수 협회가 될 수 있도록 아마 노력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또 그렇게 되리라 믿습니다. 아무쪼록 저도 초대 회장으로서 또 명예회장으로 물러 앉아 있지만 우리 협회의 무궁한 발전을 위해서 힘이 된다면 조금이라도 묵묵히 측에서 노력하겠습니다. 아무튼 새로 발족하는 우리 회장단의 무궁한 발전이 있기를 기원하고 우리 협회의 활성화를 간곡히 기원하고 또 우리 임원과 회원님들의 건강과 행운이 함께 하시기를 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구로협회 특징 있잖아요. 끝에 세컨 방식, 사건 방식 들어가기 전에 하는 거, 그거 한번 공, 공식으로 제가 선택할 때 한 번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아시죠? 예. 구로구 파크골프 협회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인준패 구로구 파크골프협회 회장 조성환 귀하를 서울특별시 구로구체육회 정관 제삼십사조 제일 항에 의거 구로구 파크골프협회 회장으로 인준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팔 일 서울특별시 구로구체육회 회장 이재성 대도. 협회기를 이양해 주시기 바랍니다. 모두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더욱 힘찬 박수 부탁드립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신 정장수 서울시협회 회장님, 그다음에 구로체육회 김용훈 부회장님 감사드립니다. 또 사 년 동안 고생하시다가 사실 칠 년 동안이시죠. 우리 정부길 회장님 고생하시다가 이번에 예, 이임하시는 우리 정부길 회장님, 또 체육, 구청 체육과 관계자님 고맙습니다. 아울러서 구로 우리 파크골프 회원 여러분, 또 내빈 여러분, 이렇게 저를 위해서 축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사실 파크골프는 제가 여기 와서 이천십칠 년도에 우리 정부길 회장님 에, 안양천 캠핑장에서 이렇게 구멍 뚫어놓고 하는 걸 보고 제가 가입을 했습니다만은 벌써 한 팔 년 됐습니다. 그때 인연이 돼서 우리 정부길 회장님을 에, 모시고 열정과 추진력에 제가 반해서 에, 같이 수석부회장으로, 사실 저는 아무것도 몰랐으니까 쫓아다녔어요. 그러다가 지금 오늘까지 오게 됐는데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clears throat> 사실 파크골프는 매너 게임이잖아요. 매너 게임. 매너 게임으로 우리 남녀노소 삼 대가 화합하면서 즐길 수 있는 운동이 우리 파크골프입니다. 그래서 우리 에, 협회 회원들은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육십 대, 칠십 대 회원들이에요. 여기서 주목할 바가 이 육십 대, 칠십 대 우리 회원 여러분은 우리나라 근대화를 이끈 산업역군으로서 사회에서나 정부에서도 인정받고 대접받아야 되는 그런 세대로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에서도 얼마 전에 뭐 대구시장도 그런 말씀을 하셨더군요. 파크골프만큼은 노인복지 차원에서 다뤄야 하기 때문에 돈 받는 것은 안 된다. 뭐 이렇게 하는 것도 제가 들었습니다만, 우리도 그런 차원에서 충분히 인정받고 대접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노인복지 차원에서 초점을 맞춰 우리 협회도 앞으로 거기에 맞춰서 다음 사항을 역점 사업으로 펼쳐나가려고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첫째, 회원 상호 간에 회원 상호 친목을 도모하고 화합을 이루도록 분위기를 조성하고, 양쪽으로는 지금 현재 우리 서울시에서 아마 제일 일 위로 알고 있어요. 그런데 질적으로는 조금 모자랍니다. 어디, 어디 무슨 게임을 하든 간에 우리 구로협회 회원들이 전부 다 우수한 성적으로 입상할 수 있도록 협회 차원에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두 번째, 에, 저희가 지금 모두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조례 제정으로 인해서 어, 지금은 현재 묶여 있어요. 조례 제정이 안 되고 있는데 입장료를 받는 것은 그 체육회와 앞으로 긴밀히 협조를 해서 에, 신중히 접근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구장 관리는 지금 시설공단에서 하고 있지만 운영 문제는 저희들이 주도가 돼서 하도록 시설공단과 체육회와 체육 그 구청 체육과와 협의해서 어, 적극적으로 펼쳐나가겠습니다. 네 번째, 이번에 보니까 동절기 개장을 <clears throat> 이웃 영등포니 양천이니 금천은 계속 문을 열었었어요. 근데 우리는 십이월 말로 이제 문을 십이월 이십이일로 정확하게 문을 닫았는데, 구청의 관계 여로에 저희들이 그 체육과에도 물어보고 물어봤습니다만은 그 전에 예산이 확보가 안 돼서 어, 연말까지밖에 열 수가 없다 이렇게 됐어요. 그래서 금년부터는 어, 잔디가 새로운 새싹이 날 때까지 어, 동절기에도 문을 열 수 있게끔 하고, 어, 체육회, 어, 지금 구, 구로구 체육회와 어, 저희 협회가 공동으로 추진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체육회에서 먼저 이게 추진하고 있는데, 야간에도 나이트 시설을 해서 야간에도 개장할 수 있도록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전부 다 시니어 세대 육십, 칠십 대이기 때문에 아침에 좀 잠이 좀 없어요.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은 하다 보면 나이는 일어나도 일찍 그 <clears throat> 개장할 수 있도록 해서 우리 나이 먹은 회원들이 아침 운동을 즐길 수 있도록 적극 추진 한번 하겠습니다.
다섯째, 에, 우리 회원들이 가장 불편하게 생각하는 게 있죠? 네, 띵동대. 화장실 문제가 상당히 시, 시급합니다. 그래서 화장실을 어, 지금 그 관리실에 그 관리 사무실이 있는데 거기다가 어, 짓도록 한번 추진하고, 또한 에, 우리가 팔백 명이 거의 되, 되는 우리 회원을 가지고 있는 협회에서 회장단에 앉아서 어, 이야기할 공간도 없고 사무기기나 집기들을 놓아둘 수 있는 그런 기기가 놓아둘 수 있는 공간이 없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는 저희들 이번에 새로 구성된 집행부에서 적극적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십팔 홀 구장이 지금 현재 작년 십일월 이십삼일 날 우리 정부길 회장님이 계실 때 에, 대한파크에 인증 요청을 해놨어요. 근데 지금 이제 얼었기 때문에 에, 시설 보완을 못하고 있는데 어, 좀 풀리면은 에, 구청에서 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 같아요. 에, 빨리 시설 보완을 해서 어, 대한파크에서 인증받도록 서울, 서울시 산하에서 유일하게 우리 구로파크 골프장이 에, 인증을 받도록 적극 노력하겠습니다. 이러한 사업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우리 팔백여 회원 여러분들 <clears throat> 적극적인 참여가 있어야만 됩니다. 여러분, 저로, 저와 우리 회장단을 응원해 주실 거죠? 네. 끝으로 오늘은 우리 협회가 있기까지 탁월한 열정과 추진력으로 이끌어주신 정부길 회장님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면서 전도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기를 전 회원 여러분의 열정을 담아서 박수로 응원합니다. 네, 부디 건강하십시오. 기묘년 새 회원님들 건강과 가정의 행복이 충만하기를 기원하면서 간단하나마 이걸로 취임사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 어, 정부길 회장님의 이임식과 어, 조성환 신임 회장님의 어, 취임을 진심으로 어, 우리 서울시 육천오백 명 회원님과 함께 축하드립니다. 제가 그 마이크를 잡으면 좀 긴 말을 하고 싶었는데 시간이 너무나 없어서 못합니다만, 제가 마, 마스크를 왜 안 썼는 거니 제가 리모델링을 조금 했는데 오늘 이 자리에 더 멋지게 나오려고 했습니다. 어, 그런데 들어가려고 동기를 잘 못 맞춰가지고 조금 그 자리가 남았는데 이해해 주십시오. 에, 우리 저 정부길 회장님은 칠 년 동안 그 가진 노력을 다하셔가지고 어, 서울시 협회 이십 개 협회 중에서 가장 회원이 많은 곳이 구로협회로 어, 작년 십이월 말까지 집계가 됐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어, 우리 조성환 어, 신임 회장님께서는 더욱더 노력하셔가지고 이 일 위 자리를 영원히 지켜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우리 정부길 회장님은 에, 저와 함께 에, 전라북도 고창과 부안 에, 인접한 면에서 제가 알고 있는 선배님입니다. 또 우리 신임 조성환 회장님께서는 저희 중학교 삼, 이 년 후배입니다. 어, 그런 인연이 구로구와는 함께 하는 예, 것 같아서 정말 마음 기쁘게 생각하고, 저 역시 구로구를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서울시에서도 적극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 제가 지난번에 구로구를 표창을 해가지고 다른 구에서 왜 구로구만을 생각하냐고 했는데, 우리 정부길 회장님은 정말 가진 노력을 우리 서울시협회 전체는 느끼게 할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는 강압도 하셨을 것이고, 어떤 면에서는 봉사도 하셨을 것이고, 정말 여러분들이 정말 즐겁게 운동하실 수 있는 곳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신 분입니다. 정말 뜨거운 박수 한번 더 쳐주십시오. 음, 정말 두서없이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만 구로구에 대해서는 할 말이 참 많습니다. 왜 회원이 많으면서 저, 어, 우리 전국대회나 서울시 대표 선수로 많이 뽑히지 않는가는 참 의문으로 제가 남고 있는데, 아까 신임 회장님께서 정말 노력하신다는데 저희 서울시 협회에서도 적극 노력 한번 하겠습니다. 꼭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에, 서울시 대표 선수 선발전에서 구로구 협회 회원님들이 많은, 에, 수, 어, 회원님들이, 에, 함께할 수 있도록 정말 노력 좀 해주십시오. 아마 삼월, 에, 중순경쯤에서, 에, 정말 어, 화천에서 약 한 사백 명이 경쟁을 한번 할 것입니다. 에, 이곳 화천 군수님께서 육천만 원의 예산을 세워가지고 서울시 협회 각 구 행사나 모든 것이 있다면 아낌없이 서울 회원들한테 지원한다는 약속을 받고 예산도 통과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정말, 에, 그런 곳에서 또 서울에서는 구로가 이십칠 호를 확보한 골프장, 정말 뛰어난 우리 정부길 회장님의 열성으로 만들어진 것은 저는 옆에서 잘 지켜봤습니다. 어, 여러분들 위해서 하신 정부길 회장님의 뜻을 잘 받들어서 구로구 협회 회원님들은 서울에서 가장 모범적인 회원으로서 가장 모범적인 협회로서 거듭나기를 부탁드리고, 우리 이임하시는 정부길 회장님과 신임 취임하시는 조성환 회장님을 비롯하여 구로구 협회 회원님 모두 가정에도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빌면서, 어, 축사에 가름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체육회 김용웅 부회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그냥 이어로 할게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 취임식을 축하하고요. 앞으로 어, 구로 파크 골프가 발전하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에, 케이크, 케이크 커팅이 있겠습니다. 케이크 커팅에는 정부길 이임 회장님, 조성환 신임 회장님, 서울특별시 파크골프협회 정장수 회장님과 구로구 체육회 김용웅 부회장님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네, 이상으로 제일 대 정부길 회장님 이임식과 제이 대 조성환 회장님의 취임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